중학교 때 일이었다. 학교 마치고 집에 가는데 어디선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. 뒤돌아보니 어떤 고딩 누나들이 날 부르는 것이었다. 놀랐지만 순진한 마음에 다가갔다. 그 누나들 중에 좀 예쁘장한 누나가 나에게 돈 좀 있냐고 물어보더라. 나는 당연히 없다고 했다. 그러자 누나들이 무서운 표정으로 날 노려보고는 뒤져서 나오면 죽는다 하더라. 누나들이 무서워서 주머니에 있던 오천 원을 줬다. 그러자 그 예쁘장한 누나가 미소를 짓더니 그 돈을 받고는 나에게 가슴을 내밀더니 야, 오천 원 어치만 만져 하는 것이었다. 너무 두려운 마음이었지만 나도 모르게 가슴을 움켜쥐었다. 얼마 동안 만졌을까? 누나가 야 됐어 하더니 나보고 이제 꺼지라고 하더라. 난 좀 어이가 없고 화가 났다. 내 표정이 확 변하는 걸 본 누나는 좀 의아한 표정을 짓더니 나에게 물었다. 왜? 무슨 할 말 있어? 나는 용기 내서 말했다. 저 만 원 더 있는데요. 그날 난 죽지 않을 만큼 뒤지게 쳐맞았다.